온전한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온전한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추석 중추절을 의미는 한 해 동안 농사한 곡식과 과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에게 감사라고 하는 단어는 뭐 그렇게 생소한 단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입에 달고 싶이 하는 말이고 또 단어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실상 감사가 사라진 시대는 뭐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오늘 온전한 감사가 무엇인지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어떤 모습으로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당해서 정말 국가적으로 굉장한 위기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그 공포와 두려움 상황 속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온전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신앙의 참 감사가 무엇인지 역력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감동적인 내용입니다. 어, 이에 비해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도 허약하고 미숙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뜨거운 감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행위 감사한다 할지라도 너무나 감정적이고 너무나 조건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온전한 감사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박국 선지자는 환난 가운데 드리는 감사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들음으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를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오는 내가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가 썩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 떨리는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가온 환난이 얼마나 무섭든지 창자가 흔들리고 그 입술이 떨리고 그 뼈가 썩고 내 몸의 처소가 흔들렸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세대는 젊은 세대들이 전쟁을 경험하지 못해서 전쟁의 비참함을 모를 뿐만 아니라 나라가 망하고 나면 국민들의 국권을 잃어버린 그리고 압박과 서름이 어떤 것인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할 때는 군사력과 상관없이 내부의 적으로부터 무너지는 것입니다. 국가가 인간도 마찬가지로 흥망성쇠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찬란한 문화를 일구며 세상을 호위했던 로마 제국도, 징기스칸의 몽골도, 몽골의 제국도 팔 세기 천칠백구십칠 년부터 천여 년 동안 지중해 해상 왕국을 군림하면서 가장 고귀하게 공화국을 누렸던 베네치아도 멸망을 했습니다. 우리가 월남 패망의 원인을 몇 가지 좀 살피면, 첫째는 군사력으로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내부적인 적을 통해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아니, 월남이 패망하는 것은 공산자들로부터 침략을 당해서 월남이 세계 최 사 대 강국이었습니다. 그 무기로. 또 미군이 이렇게 협력을 하고 한국 월남 파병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내부에서 모래성처럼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월남의 패망 원인은 국가의 지도부가 간첩들이, 수많은 간첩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월남 안에 법무부 장관이 간첩이었고, 티우 대통령의 비서가 간첩이었고, 그 월남 티우 대통령은 아주 월남이 패망했을 때 돈을 가지고 도망치느라고 정신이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베트남이 망하는 세 번째 원인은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때마다 이 정보기관에 이 대공 전문가들을 쫓아내는 바람에 그 월맹에 대한 정보는 고사하고 자기 자체에 대한 공산들의 프락치도 검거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반정부 세력, 언론이 좌경화, 종교, 학교, 시민단체, 공산 프락치들이 거대한 반정부 세력을 조직했습니다. 또 언론이 생나팔을 불면서 좌경화를 막 공작을 하는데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반공과 조국을 외치는 사람들에게는 이 우익 인사들을 암살 테러하고 침묵시켜서 천구백칠십삼 년 반공을 주장하고 사회지도층 각성을 촉구하는 애국 시민들을 모두 다 살해를 해서 연평균 팔백사십 명의 암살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월남은 수, 숙청 과정에서 그야말로 제일 먼저 월남군들이 처치한 것은 묵은 때를 벗겨내야 된다고 하면서 좌경 세력들을 제일 먼저 죽였습니다. 그리고 전 국민의 사분의 일을 처참하게 죽였습니다. 월남 숙청 과정에서 자그마치 구백만 명의 사람이 살상을 해쳤습니다.
당시 오십팔만 월남군이 세계 최강의 사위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아, 전쟁은 정말 비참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유다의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은 예레미야가 망국적 유다의 멸망을 보면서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오 절에 보면 슬픈 성이여 전에는 사람이 많더니 어찌 그리 적막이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처럼 되었고 전에 공주라고 칭하던 자가 이제는 노예가 되어서 노예가는 신세가 되었다. 그리고 이 멸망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되어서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온갖 핍박을 당했다고 탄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가던 사람들이 없으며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고, 유대인들은 명절날 유월절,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나라가 망하니까 순례자들이 그렇게 줄지어서 그 순례 가던 순례자들이 없고 성문이 사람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고 없으니까 성문이 적막하고 제사장들은 성전이 없으니까 통곡을 하고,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탄식합니다. 내 눈에 눈물이 상하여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붙었으며 내 딸 백성이 어린 처녀들이 젖먹이들은 성 길에서 기절한다 그랬습니다. 월남이 패망했을 때 시체가 굶어서 죽은 사람들이 발에 치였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예레미야가 탄식하면서 이 길거리의 어린 자녀들이 그 어머니 품속에서 영원히 따라가면서 하는 말이, 엄마, 내게 먹을 것을 포도주를 주세요. 어린 자녀들이 전쟁통에 일어나서 먹을 것이 없어서 논이나 밭 또는 성읍 거리에 있으면서 죽어가면서 엄마 배고파 나 밥 줘 그러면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땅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물처럼 쏟을지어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너의 자녀를 위해서 손을 들고 하나님께 손을 들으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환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이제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세워졌고, 그리고 경제가, 예, 시장 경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 가운데, 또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그래도 미국과 해서 예, 한미 우호조약을 맺어서 미군이 약 칠십여 년 동안 이 땅에 있었기 때문에 약 칠십여 년간 전쟁을 모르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만년의 역사를 통해서 전쟁의 역사를 보면 오 년에 한 번씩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반만년 역사 가운데 자그마치 천 번의 전쟁이 있었었는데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 자유 시장 경제를 통해서 우리가 전쟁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런 것에 대해서 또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여러분 경제가 부강하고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었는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젊은 세대들 또 우리 세대들이 너무나 감사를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무엇에 대해서 이 환난 가운데 그런 난국 속에서 감사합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비록 환난을 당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백성을 구원해 주실 사고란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 선지자 감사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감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칠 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양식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사업장도 모든 것이 없습니다. 가정으로 말하면 가정이 완전히 박살났다고, 인생으로 말하면 자기 인생이 철저히 부서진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절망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을까요? 물론 성공하고 풍성한 가운데서 감사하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박국 선지자는 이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걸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서천 주인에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정말 한 사 년 동안 거기서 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진짜 신명기 팔 장에 보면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할 때 물이 없고 뱀과 전갈이 있고 간조한 땅이고, 그런데 사십 년 생활이 끝나면서 팔 장에 너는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기 가면 우양이 풍부하고 음식이 중식될 때 너는 두렵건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려워하느라 하나님께서 내게 재물을 능을 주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서천 주인에서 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통해서 그 어려운 중에 그래도 사 년 동안 이렇게 그 생활을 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아니, 왜냐면 교인은 한 명도 없고, 그런데 첫 번에 가서 그냥 새벽 기도 하니까 교인 한 명 오고 나중에 교인 여섯 명 오는데, 아, 이렇게 있다가 내가 공부나 좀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백석대학교 지금 그 방배동 총신에 가서 그 이 년 동안 연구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때 내가 느끼는 것은 진짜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막 그 젊은, 예, 새색시가 돼가지고서 막 학교에 가서 물을 기르고, 아, 막 길이 없어요 또. 그리고 또 막 교회만 뭐 이렇게 해놨는데 교회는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학교 다니는데, 그때 유치원 다녔는데 길이 막 독사들이 막 있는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가서 밤에 그 방에 들어갔는데 잠을 자는데 그걸 딱 뜨면서 보니까 지네가 이걸 꽉 물었어요. 근데 저는 거기서 내가 뭘 느꼈냐면, 하나님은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서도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여호와의 준비하시고 모든 재앙과 그 독사들이, 그 수많은 독사들이 있는데 물렸으면 아마 그 병원도 없고 돈도 없는데 아마 죽었을 것인데, 그래도 그 눈동자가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을 통해서 이렇게 참 감사를 드리고, 그래서 그 사 년 동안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니까 교회도 이렇게 큰 교회가 열려서 약 사백여 명의, 그런 지방에 사백여 명이면 큰 교회잖아요. 그런 교회가 또 열리게 되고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 거기 사마리아와 그 갈릴리 한 동네에 들어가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이 나와서 멀리 서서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제사장의 몸을 보이라. 가는 도중에 다 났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 다 갔는데 한 명 이방 사람들이 와가지고서 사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면서 하나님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감사하는 영광을 돌릴 때 이방 사람 외에는 감사하는 자가 없느냐? 열 명 중에 다 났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예수님 이 시대에 감사할 줄 모르는 이 시대를 향해서 그렇게 불쌍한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아서 감사할 줄 모르는 이 세대를 웅변적으로 대변해 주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셋째로, 예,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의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박국 선지자는 나라가 망하고 온 국민이 고통 가운데 있고 자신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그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그랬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노예로 팔려갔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 주인이 여호와께 함께 하심을 보여주었다고 그랬습니다. 은혜를 입어서 섬기니 그 가정의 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손에 맡겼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이가 그 가정을 다스리는 이후부터 그 가정에 복을 내리심으로 밥과 음식과 가정에 복을 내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무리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렇게 예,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언제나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박국 선지자는 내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고 그랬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니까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제일 제가 감격했을 때가 두 번 있었는데 신학교 사 년에 전도사님 하고 부를 때 그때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이사야 사십삼 장에 노부스의 말씀을 네 말을 받았는데 야곱 아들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을 조사하신 자에게 말씀하신 내가 너를 불렀고 지명하여 세웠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 그 불꽃이 너를 살리지도 못하리니 나는 네 구원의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라. 내가 너를 애굽을 속량물로 구스를 너의 대속물로 주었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고 말씀하신 말씀이 제게 네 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물을 통과하고 그래서 그 강물이 침몰치 못하고 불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삼일 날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떨어졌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그 원자폭탄을 도저히 일본이 항복을 안 하니까 원폭을 그냥 떨어뜨리면서 여러 그냥 몇 주 동안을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도 그것을 설마 무슨 일이 있겠냐고 해서 피하지 않는 사람인데 한 번이 교인이었나 봐요. 근데 그냥 원자폭탄이 떨어지려고 그때 막 하나님께 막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저기만 갈 때까지 마치 도시 그냥 소환성까지만 주님 도와주옵소서 했는데 가는 도중에 불이 번쩍했는데요. 눈을 뜨고 봤더니 온 세상이 잿더미가 되고 하나도 없는데 그 원자폭탄에서 폭풍과 열과 낙진으로 해서 그냥 처참하게 재밖에 안 났는데 자기가 멀쩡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다니엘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불 속에 들어가서도 그 불이 타지 못했고 다니엘을 모함했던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사자가 그를 사자가 그를 해하지 못했었습니다. 이처럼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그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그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큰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감사가 뭡니까? 첫째로 끝날 때 되는데 이거 누구 끝내야 되는데, 환난 중에 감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 환난 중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하박국 선지자는 바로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없는 중에 감사하는 감사가 참 감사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구원에 대한 감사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구원에 대한 환난에도 물과 불을 속에서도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 그랬습니다. 사슴은 바로 높은 곳에 다닙니다. 그래서 사슴의 발같이 너를 하겠다고 하는 말은 사슴은 이렇게 아무리 높은 데도 막 위험한 곳에 잘 갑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자가 되시면 아무리 위험한 곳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속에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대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적으로 감사가 사라진 세대에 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는 엄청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성도들입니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사람들 창세전에 그리스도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하셔서 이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살아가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우리 성도들, 우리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국가에 대한 감사, 구원에 대한 감사, 가정에 대한 감사, 스승에 대한 감사, 동료에 대한 감사, 직장에 대한 감사, 감사를 잃어버리는 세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온전한 감사가 무엇인지를 배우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들이 되어서 감사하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하나님 그 구원을 큰 감사하는 자에게 큰 구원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심으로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금세와 예수의 복을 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